Nice 지지.
두 팀의 대결은 이제 마지막 삼 세트로 가려지겠습니다.
그래서 케이티 롤스터 이 라운드의 성적은 우리가 그냥 얻은 게 아니다라는 게 보여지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삼 세트 클럽 가보자. 가보자.
일 세트에서 아쉬웠던 그 주도권에 대한 부분들을 이 세트는 완벽하게 채우면서 받은 만큼 돌려주는 두 번째 경기가 되었네요.
Nice. 예. 삼각 클럽.
그렇습니다. 결국 이 두 팀이 타이브레이커에 왔던 것은 리그에서 동일한 성적을 기록했기 때문이거든요.
좋아. 클럽 노래 틀어주세요.
거기에 걸맞게 이 대 영 필요 없다.
이천이십오 클럽 노래.
우리는 삼 세트로 간다.
음.
그래서 증명만 할 수 있다면 온갖 정말 호재들도 너, 넘칠 거고, 그리고 다음에 붙는 이제 토요일 경기에서도 훨씬 더 주도권을 잡을 확률이 높은 건데, 와, 이번 판은 케이티 잘했어요.
춤까지.
네. 어찌 보면 그래프만 보면 디플러스 기아가 일 세트에서 그랬던 것처럼 한 번도 상대에게 어떤 주도권을 내주지 않고 정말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승리를 쟁취했습니다.
<laughs> 잠깐만. 후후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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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잠깐만.
그렇죠. 깔끔하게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려두었기 때문에 진짜 똑같은 완승이었고요.
노래가 왜 이렇게 안 신나?
특히나 좀 아쉬울 수 있었던 라인 쪽에서 멋진 모습을 보였던 게 더 기분 좋은 어, 사실인 것 같습니다.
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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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
그렇습니다.
예!
해설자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라인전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그걸 그대로 승리로 가져가는 이 공식, 과연 삼 세트에서도 이용할 수가 있을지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양팀의 마지막 세 번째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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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! 예! 가자! 가자! 삼 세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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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각 클럽, 삼각 클럽, 삼 세트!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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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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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삼 세트, 삼 세트, 케이티 up, 케이티 up, 케이티 up, 비디디 up, 승민 up, 퍼펙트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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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up, 덕담 up, 피터 up, 커즈 up, 다 up, 덕담 up, 덕담 육 주년 축하해. 덕담 <laughs> 잠깐만, 뭐야 이거 뭐야 <laughs> 이거 뭐야. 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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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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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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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후, 예. 좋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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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우리 잘하고 있어요. 너무 잘했어요. 승민이 너무 <laughs> 잘했어. 아, 춤이 너무 격해. 아, 미친. 아, 춤이 <laughs> 너무 격해. 나 너무 잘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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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천천히. 뭉쳐있지 마.
뭉쳐있지 마.
아, 뭉 좋아, 좋아.
어, 어 힘들어.
야, 레벨터, 레벨터, 레벨터.
오른 빨았어. 오른, 오케이, 오른 빨아놨고.
아, 나 프리, 나 프리, 나 프리. 내 잡아놨고. 오른, 오른, 오른.
오른 잡아, 오른.
미드 형 끝날 것 같은데? 미드 가자, 미드 가자.
mid, mid, mid.
아.
끝날만.